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입니다. 이월 칠일 수요일 새벽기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백구십육 장입니다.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주님의 사랑 본받아 나 살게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정결한 마음 가지고 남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더러운 세상 탐욕을 대 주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영원한 주님 나라에 나 살 하소서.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십오 장 말씀입니다. 일 절로 삼십팔 절까지 말씀. 두 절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오 장입니다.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제이십칠 년에 유다 왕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십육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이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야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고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아사랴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랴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아사랴의 제삼십팔 년에 여로보암의 아들 스가랴가 사마리아에서 여섯 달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그를 반역하여 백성 앞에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스가랴의 남은 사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 자손이 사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유다왕 웃시야 제삼십구 년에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한 달 동안 다스리니라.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디르사에서부터 사마리아로 올라가서 야베스의 아들 살룸을 거기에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살룸의 남은 사적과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그때에 므나헴이 디르사에서 와서 딥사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과 그 사방을 쳤으니 이는 그들이 성문을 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그들이 그곳을 치고 그 가운데 아이뱀 부녀를 갈랐더라. 유다왕 아사랴 제삼십구 년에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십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앗수르 왕 불이 와서 그 땅을 치려 하매 므나헴이 은 천 달란트를 불에게 주어서 그로 자기를 도와주게 함으로 나라를 자기 손에 굳게 세우고자 하여 그 은을 이스라엘 모든 큰 부자에게서 강탈하여 각 사람에게 은 오십 세겔씩 내게 하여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니 이에 앗수르 왕이 되돌아가 그 땅에 머물지 아니하였더라.
므나헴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므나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브가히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아사랴 제오십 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는지라.
그 장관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여 사마리아 왕궁 호위소에서 왕과 아르, 아르굽과 아리엘을 죽이되 길르앗 사람 오십 명과 더불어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브가히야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이스라엘 왕 베가 제오 년에 르말랴의 아들 아하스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이십 년간 다스리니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왕 베가 때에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와서 이온과 아벨벳 어, 마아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점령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옮겼더라.
웃시야의 아들 요담 제이십삼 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반역하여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쳐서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베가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이스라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이 년에 유다 왕 웃시야의 아들 요담이 왕이 되니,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수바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요담이 여호와의 성전의 윗문을 건축하니라.
그가 행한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에 여호와께서 비로소 아람 왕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보내어 유다를 치게 하셨더라. 함께 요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 다윗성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열왕기 상하 전체의 포커스는 악한 왕 아합에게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같은 경우 왕들 짧게 짧게 이야기하는 것은 그냥 역사 가운데 이런 왕이 있었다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오늘 말씀에서는 산당을 제거하는 일들, 뭐 이런저런 이, 이야기들도 나오기도 하지만 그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께서 뭐 특별히 주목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요컨대 어, 아사랴라고 하는 웃시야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유다왕 웃시야, 때로는 아사랴라고 이야기하는데 오십이 년간 왕위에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그가 마지막에는 문둥병이 걸려서 그 아들이 요담, 요담이 대신 정치를 하죠. 오늘 앞부분과 뒷부분에 이 아, 어, 웃시야라고 하는 이름이 어, 조금 다르게 표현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어, 요담이 그의 아들 요담을 그냥 어, 뭐라고 할까, 연결고리로 어, 그렇게 확인할 수 있죠. 어찌되었든 어, 북, 이제 오십이 년 동안 왕위에 오르면서 올라 있을 때에 어, 북쪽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수많은 왕들이 어, 바뀌게 되는 이런 역사들을 보게 되지요. 요컨대 스가랴, 살룸, 므나헴, 브가히야, 베가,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북쪽 이스라엘의 어, 호세아 왕까지 그렇게 마무리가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찌되었든 어, 웃시야 왕 정직했고 또 어, 요담도 어, 정직한 왕으로서 어, 이렇게 평가를 받지만 문제는 산당을 제거하지 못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많은 북쪽 이스라엘의 많은 왕들의 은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는 이런 모습들도 없지 않아 있지요. 대부분 좋지 않은 선례를 따라서 그렇게 살았던 그러한 과거 뭐 역사 가운데 그렇게 평가를 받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 제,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역사는 대부분 되풀이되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 역사를 되풀이되는 역사들을 어, 우리 때에서 끊지 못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 어, 이러한 까닭에 왜 그럴까 그러면 역사를 안 배우는 거죠. 아니, 나는, 나는 안 그럴 거야. 이런 교만함이 있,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아, 그 누구도 자유할 수 없습니다. 아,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것들은 아, 그 아담의 죄, 아유, 내가 거기 있었으면 안 그랬을 텐데, 천만에요. 우리 자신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처럼 되지 않, 않으려고 하는 이런 어, 장담할 수가 없는 거죠. 한 사람 아담, 어, 이것은 온, 온 사람이라고 어, 보아도 좋을, 좋을 정도입니다. 아, 그런데 또 예수 그리스도 그 한 사람 예수의 순종이 어, 이 땅을 구원으로 이끈 것 아니겠습니까?
아, 아무리 우리가 어, 뭐 이렇게 어, 뭐 막 용을 쓴다고 하더라도 쉽지 않죠. 예수님을 닮는다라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끝, 끝까지 끝까지 아, 요 정도면 되겠지? 천만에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 정도가 아닙니다. 예수의 분량에 이르기까지예요. 그래서 우리는 죽는 날까지 그 모습을, 그것을 다다르기 위하여 정말 많이 애써야 됩니다. 오늘 말씀은 그 말씀을 보여주고 있다고 봅니다. 어, 그렇게 짧게 짧게 끝나고 있는데요. 이렇게 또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어, 역대하의 말씀에 웃시야 왕이 오십이 년 동안 어, 그렇게 통치를 했고 또 아울러서 문둥병 걸렸고 했는데 그 안타까움 속에서 교만했다라는 평가를 또 이렇게 어, 병행되는 열왕기하와 역대하에 있는 말씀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종 스가랴의 도움으로 가르침을 받았고 그 가르침 받았을 때는 겸손했지만 어, 또, 또 이후에는 교만하여 불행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들이 있었거든요. 어, 이러한 까닭에 오늘 말씀에 전체적으로 볼 때에는 우리 하나님의 뜻, 어, 겸손하게 또 역사를 또 배우고 성경을 읽고 어, 이러한 전체를 어, 이 성경은 저는 확신합니다. 어, 역사를 어, 통틀어 어느 시대 어느 어느 장소에도 다 적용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어, 이러한 까닭에 어, 성경을 읽고 어, 이 땅 가운데에 어, 어떤 일들이든지 펼치고 또 적용하고 또 이것을 통해서 지혜를 얻어서 어, 그렇게 어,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들을 잘 깨달아 알아 어, 또 삶에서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어, 그 이 부분은 저는 어, 정말 우리, 우리를 밝게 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제 석사 논문의 지도교수였던 어, 김성재 선생님이라는 분이 김대중 정부 때에 어, 민정수석을 지냈습니다. 어, 랜선을 깔을까요? 뭐 모뎀 뭐 이렇게 하면서 전화선을 깔을까요? 할 때에 광선을 깔아야 된다라고 또 하나님 또 말씀하셨답니다. 그래서 말씀 가지고 민정수석 전, 전 나라 전체를 또 다스리는 어, 또 이끄는 그 수석으로서 있어서 어, 그렇게 그래서 우리나라 인터넷 강국 되었노라. 어, 당신이 그냥 스스로 그렇게 말씀하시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가 보다라고 했죠. 예, 어디에서 그렇게 지혜를 얻으셨습니까? 말씀에서 얻었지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말씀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시대를 초월하고 또 지역을 초월하고 문화 모든 것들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그러니 이 역사를 모든 것들을 또 돌아볼 때에 공부하는 것만큼, 이 성경을 공부하는 것만큼 귀한 것이 없어요. 그러니 이 말씀을 늘 읽고 묵상하셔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하게 겸손하게 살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언제 일구, 일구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특별히 북쪽 이스라엘의 수많은 왕들을 보게 됩니다. 여로보암의 죄에서 대부분 되풀이되는 안타까움을 보게 되지요. 오 주님, 어, 죄악의 되풀이 그 과정들을 또 밟는 어리석음을 범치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어, 이것이 옳지 않거든 과감하게 끊어버릴 수 있는, 담대히 끊어내는 용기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죄의 사슬이거든 하나님, 우리에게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지 않습니까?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여 아버지 하나님 어둠의 권세 악한 죄를 물리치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 보혈의 앞에 그저 내어놓아서 하나님께서 정결하게 거룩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이 진리를 우리 모두가 믿고 고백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정직하게 행해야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하여 말씀 앞에 서야 하는 것, 아버지 당연한 일이라고 확신합니다. 주님, 말씀 앞에 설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있는 줄 믿습니다. 또한 겸손하기 위하여 주님께 무릎 꿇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깨어서 아버지 하나님께 간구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도 우리 삶 가운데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여, 한 주일의 시작 중간에 서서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말씀에 빛 비추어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게 하시고 또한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야 할 것인지를 아버지 하나님 돌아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행해야 할 일들 가운데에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 담대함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거절해야 하는 일들 가운데는 용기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과감하게 끊어버릴 수 있는, 또한 아버지 하나님 또 내칠 수 있는, 어, 명하여 물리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 주님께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나의 삶에 하나님의 살, 살 길이 다 닿지 않는 것이 없음을 늘 고백하며 시대마, 시마다 때마다 고백하며 고백 또 찬양하며 하나님이 인정하는 입술이게 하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